한국 대한축구협회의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베트남 팬의 감동적 메시지가 화제입니다. 이 메시지는 한국 축구와 손흥민에 대한 감사의 뜻을 표현하며 많은 한국 팬들에게 큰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베트남과의 평가전에 대한 논란이 있었습니다. 일부 팬들은 이 경기의 의미를 의심하며 축구협회를 비판했죠. 그러나 경기는 한국이 베트남과의 격전에서 베스트 라인업으로 나선 뒤 감전적인 경기력을 뽐내며 논란을 의미 있게 대봐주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팬들은 왜 이 경기에 모든 것을 걸었는지 이해하지 못하고 비난을 퍼붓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경기 후에는 베트남 선수들과 팬들이 한국에 대한 감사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 중에서도 손흥민에 대한 찬사와 감사의 표현이 크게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반응은 베트남 현지 팬들 사이에서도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경기는 한국이 앞서 성공적인 골을 넣으며 시작되었습니다. 김민재, 황희찬, 이강인 등이 골을 넣어 팀을 선두로 밀어 올렸습니다. 특히 김민재는 뛰어난 수비 능력으로 베트남 공격진을 억눌렀으며 황희찬과 이강인은 골을 연달아 넣어 팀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후반에서는 손흥민이 주목을 받았으며 그의 골과 기여가 돋보였습니다. 그는 득점뿐만 아니라 상대팀의 센터백에게 파울을 유도하여 퇴장까지 시켜 한국을 우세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로써 손흥민은 한국 국가대표팀을 이끈 중심 역할로 떠올랐습니다. 한국은 경기를 6대0으로 승리로 마무리하며 감동적인 경기력을 선보였습니다. 그러나 일부 팬들은 상대팀을 상대로 베스트 라인업을 나서 이기는 것에 대한 논란을 불러일으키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은 아시아 축구에서 주목받는 강팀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러한 경기에서 손흥민의 역할과 뛰어난 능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인상 깊게 다가갔으며 그의 향후 활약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베트남 팬들의 감사의 메시지와 경기의 성과는 한국과 베트남 사이의 우호적인 관계를 강화시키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메시지는 축구가 아닌 우호와 문화 교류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